네, 하루를 여는 이 첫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함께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기쁘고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신 말씀은 고넬료라고 하는 한 사람이 그 복음을 듣고 복음으로 나아가는 과정, 복음이 전해지는 과정 가운데 저희가 앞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물론 어떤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며 구원함을 입는 그 모든 것이 참으로 복되고 또 귀하고 소중한 특별한 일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한 배경 가운데서도 이 고넬료가 경험하는 이 복음은 더욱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넬료는 처음으로 복음을 듣고 주님을 영접한 이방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복음이 이스라엘을 넘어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그 이스라엘 안에서도 정말 소수의 제자들만이 처음에 그 복음을 들었고 그 복음에 반응했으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과 부활 그리고 그 성령의 오순절 강림을 통해서 비로소 유대인들에게도 많은 사람들, 유대인에게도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사도행전을 계속 보는 것처럼 이 복음 자체가 생명력이 있어서 유대 땅을 거쳐서 사마리아까지 전해진 것을 저희가 빌립 사도를 통해서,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도 또 저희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복음은 아직 그 이방인에게까지 땅끝까지는 전해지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넬료라고 한 사람, 이탈리아의 백부장, 이탈리아 부대에, 그러니까 로마에 속해 있던 이 백부장이 고넬료가 이방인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복음의 문을 처음으로 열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역사의 기록에서 고넬료는 중요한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제가 혹시나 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봐서 고넬료라고 해서 이 사람이 다른 역사적인 기록이 있는가 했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역사의, 세상의 역사에서는 고넬료라는 사람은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고넬료의 이야기를, 한 사람의 이야기를 아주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이 고넬료는, 이 고넬료의 이야기는 너무나 특별한 이야기다라는 것이, 그 관점이 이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복음을 듣고 성령의 역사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 사건은 사도행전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기록하셔서 지금 몇천 년이 지난 우리도 이것을 읽게 하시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은 저희가 읽었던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이 고넬료에게 환상 중에 말씀하시는 내용이며, 뒤에 부분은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또 환상을 보여주셔서 또 그 가운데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두 개의 환상과 두 개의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고넬료와 이 베드로 각 사람에게 나타내신 것들도 각자 나름대로의 의미가 되게 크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넬료가 복음을 듣는 이것은 또 선교적으로도 너무 큰 의미가 있고, 이 외에도 이 본문이 참 유명한 본문인 만큼 다양한 관점과 특별한 포인트들이 있어서 많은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 기도회 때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해서 더 말씀을 더욱더 깊이 살펴보고 우리의 기도에 적용하는 것이 은혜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제가 기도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저와 또 여러분의 기도에 새 힘을 부어주시고, 방금 제가 찬양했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저에게 새 생명이 흘러가기를 바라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여러분을 격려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다이나믹하게 여러분의 기도와 기도를 통해서 동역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하여서 지금 이 시간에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또 운행하셔서 기도자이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또 새로운 일을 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거는 기도에 대한 부분 가운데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된다라는 점입니다. 이는 너무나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져서, 우리에게 당연하게 여겨져서 특별히 의미가 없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이 보여주고 말씀이 증거하는 대로 우리가 정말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지 저희가 한 걸음 떨어져서 우리 자신을 조금 더 살펴보고 그 믿음을 더 더해지길 좀 기도하는 마음, 아, 살, 어, 사모하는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어, 여기서 이 사 절 말씀에 보시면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전한 말이 나와 있습니다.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맞죠? 하나님께서는 고넬료가 선을 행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가 홀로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그가 기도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천사는 고넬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것을 조금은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였나요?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그것이 기억하신 바가 되어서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달되었다라는 표현은 어떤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죠? 윗상이라고 되죠. 위로 향한다라고 되어 있죠. 어, 기도가 어, 위로 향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한문으로 상달되어 있지만 원어적인 헬라어 의미로도 위로 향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번역인 거죠. 더 흥미로운 것은 저희가 한 달 한국어로는 여기 번역되기는 상달되었다라고 수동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기도를 여기서 원어적으로 표현할 때는 의인화해서 능동으로 스스로 올라가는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하늘로 올라간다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의 기도가 생명력이 있어서 그것이 하늘 위로 올라가며 하나님의 기억 혹은 하나님의 마음에 닿았다, 터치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고넬료의 기도가, 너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이 시간, 네, 그럴 일은 전혀 없겠지만 만약에 제가 지금 담임 목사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씨티비로 여러분의 기도하는 그 모습을 담임 목사님께서 매일 모니터링 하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앞에서 몇 시에 와서 몇 시에 가는지, 그리고 조금 더 과장해서 어, 여러분의 주변에 아주 고성능 마이크가 있어서 여러분의 기도 내용들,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는지 그것을 담임 목사님께서 매일 들으신다라고 생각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제 스스로에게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봤는데 저는 정말 확신하건대 제 기도는 바뀔 것 같습니다. 아마 조금 더 길게 기도할 것이고, 아마 조금 더 성실하게 그 시간을 앉아 있을 것이고, 조금 더 진실하게 제 기도를 아마 표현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앉아서 기도하는 것을 반드시 담임 목사님이 누군가가 보고 있고 그것을 듣고 반응하고 거기에 뭔가 리액션이 있을 거라고 제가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 개인의 혼자 하는 기도들을 비교해 보면 얼마나 저의 기도가 분명히 그걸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신가, 내 기도가 살아서 하나님께 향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없이 쉽게 시작하고 쉽게 끝맺고 마무리하고 그냥 일어날 때도 있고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고 있을 때도 많았던 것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우리 기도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여러분의 기도를 보시고 또 들으시고 또 그 기도에 반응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습, 또 여러분이 기도하는 내용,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마음, 그것은 분명히 말씀에 빗대어 보면 살아있는 힘이 있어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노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넬료의 기도가 하늘로 상달되었다라고 할 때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기도에 대해 살펴볼 것은 기도에는 연합하는 다이나믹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고넬료에 대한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고넬료가 기도할 때에 제구 시쯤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인 것으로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또 어떤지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을 여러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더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이 두 명의 기도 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특별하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있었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이 시간이 어, 이들이 정해진 시간을 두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기도 생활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는 되게 정적이고 되게 형식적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 시, 정해진 시간에 그 자리를 지키면서 그것에 가장 먼 약속한 것과 같죠. 그 시간에 약속을 지켜서 그 자리에 가서 자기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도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간구하는, 하나님 간구하는 그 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이나믹하게 연합하십니다. 사실 고넬료가, 고넬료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직접 고넬료에게 나타나시고 모든 것을 친히 베드로, 고넬료랑 둘만이 이루어 가셔도 아무도 문제 삼을 사람이 없습니다. 분명히 그래도 고넬료에게 구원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이시고 그의 기도를 통해서 그와 연합하여서 또 베드로가 고넬료랑 연결하는 정말 그 다이나믹함을 하나님께서 일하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자와 하나님께서 다이나믹하게 연합하실 뿐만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 기도하는 자 하나와 기도하는 또 다른 자를 또 연합하기도 하십니다. 거기에 다이나믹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이사랴와 욥바는 이십오 마일 정도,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가이사랴에서 지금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고 있었던 고넬료, 그리고 이십오 마일 떨어져서 욥바에서 자기의 정해진 시간에 정오 열두 시에 기도하는 그 베드로, 하나님께서는 이 둘의 기도를 다이나믹하게 연합하시고 이 둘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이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어떤 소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부모시라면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서 하는 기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기도가 언젠가 또 자녀의 기도와 연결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목자시라면 혹은 목녀시라면 여러분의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그 기도가 그 목원들이 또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서로 연결되고 연합되는 일들이 다이나믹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설교자로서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이 시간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이 설교를 마친 후에 여러분 이 시간에 하는 기도와 어떻게 또 다이나믹하게 역사할 수 있을까라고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께서는 새벽 기도 때마다 새벽 기도 마치고 단상에 올라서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죠. 그 담임 목사님의 기도와 또 각 성도님들의 기도는 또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매주마다 선교사님들의 소식을 여기서 듣고 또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기도를 되게 가볍게 여길 수도 있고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 기도 제목을 듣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자의 기도를 통해서 또 선교사님의 기도는 또 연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것을 정해진 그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온 그 기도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연합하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매일의 이 새벽 기도의 시간에 시간을 정하셔서 여러분의 자리를 지키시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다이나믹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곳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한우리교회 성도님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만이 하시는 방법으로 또 다이나믹하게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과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 기도자를 확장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나지는 않습니다. 만나기 전까지의 내용들만 나와 있습니다. 서로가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둘을 이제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고 각 두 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죠. 근데 베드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큰 보자기 같은 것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유대인들이 어, 율법을 통해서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믿고 있고 또 그렇게 지금까지 오랜 역사 가운데 해왔던 것들이죠. 어, 그 짐승들을 하나님께서 그 짐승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잡아 먹어라 라고 베드로에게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어, 한번 다시 읽을 텐데요. 여러분과 함께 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소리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여기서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하냐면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하나님의 명령에 반대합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죠. 근데 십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때 뒤에 두 번째는 소리로 말씀하셔서 내가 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너가 속되다 할 수 없다. 속되하지 말라라고 또 한 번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한 번 더 나온다고 그 다음 마지막 구절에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면 좋을 것이 베드로의 한계가 여기서 나와요.
복음을 전할 자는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엄청나게 하나님께 모든 걸 순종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베드로가 가진 한계가 여기 나와 있죠. 유대인으로서 자기 갖고 있는 그 율법을 깨지 못합니다. 유대인의 정결법을 지켜왔던 그는 구별되지 않는 음식, 그 짐승들을 만지 먹거나 어, 그런 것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생각과 그의 뜻입니다. 거룩하지 않거나 속되거나 구별되지 않은 음식을 먹는 것은 어, 그거는 결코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가 갖고 있는 뜻과 행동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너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말하시며, 하나님의 뜻은 단순하게 여기서 음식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아주 친절하게 이것이 결국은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비유적으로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기고 속되다고 여기는 그 이방인들에 대한 구원을 하나님께서 지금 베드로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 가운데 베드로의 편견을 깨뜨리고 계십니다. 베드로의 한계를 넓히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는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발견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 기도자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제가 박사과정을 막 시작할 때에 어, 여기서 박사과정을 시작할 때에 어, 석사과정과는 정말 차원이 다를 정도의 책을 이렇게 읽어야 되는 그 목록들을 보면서 약간 압도되고, 어, 이제 또 영어가 이제 저희한테 핸디캡 아니겠습니까? 영어로 토론하고 영어로 글을 쓰고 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되게 컸었습니다. 그걸 솔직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교수님께서 그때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 짧은 영어 문장 한 문장이 저에게 엄청난 격려가 됐습니다. 이게 뭐였냐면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I will stretch you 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를 늘려줄게. 나를 믿어라. 내가 이 박사 과정을 통해서 너가 지금 한계가 있지만, 너가 지금 어려움이 있지만 내가 이 과정을 통해서 너를 늘려주고 너의 한계를 확장시켜 줄게 라는 말이었죠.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 교수님보다 훨씬 더 신실하시고 훨씬 더 전능하시고 우리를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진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이 얼마나 좁은지 아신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그 자리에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특별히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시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의 한계를 깨뜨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질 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가르침 가운데 여러분을 늘려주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방편보다 바로, 바로 일대일의 친밀한 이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더욱 하나님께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한 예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제자 한 명이 어떤 수도사, 기도를 오랫동안 하는 수도사님에게 찾아가서 어, 그 수도사에게 어, 스승님, 왜 스님은 이렇게 매일 기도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 수도사분이 한 대답이 어, 이것이었다고 합니다. 나는 늘 하나님께 지려고, 하나님께 지려고 기도하는 것일세. 맞죠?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완고한 베드로처럼 우리에게도 완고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뜻과 나의 기도 제목, 나의 기도 응답이 내 생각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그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편견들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기도자에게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그 베드로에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결국 이룰 수 있도록 순종하는 데까지 이루어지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셔서 그 성령의 능력이 임하셔서 고넬료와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이나믹하게 역사하시는지를 어, 묘사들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기도가 얼마나 다이나믹한 것인지, 기도 자체가 생명력이 있어서 하나님께 올라가며 상달되어 닿, 닿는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 서로 연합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연합하게 하시고, 기도자 사이도 하나님께서 인터랙션 하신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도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확장시키시고 우리의 편견보다는 편견을 깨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고 거기에 순종하게 하는 그 과정을 기도를 통해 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적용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도를 통해 다이나믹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이 기도 시간을 통해 더욱더 새롭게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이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말씀으로 격려하시고 소망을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음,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생명력이 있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상달됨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다이나믹하게 역사하시고 연합하시는 하나님을 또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보다 크고 놀랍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도 가운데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